신년홍기? 야, 이런 건 사야 돼. 이런 건 살게요. 이거는 나를 위한 게 아니고 이거 기부한다고 했잖아, 그죠? 이런 거 사줘야지. 오케이, 이제 여기 나머지들 다 사면 되지.
Nope.
와, 자연산이 다섯 개 나왔어?
Nope.
좆됐네. 나 하나도 안 나오고 있는데 지금.
Nope.
맞죠? 하나도 안 나왔죠? 와, 미쳤다. 어? 전설? 까비. 아.
Nope. Nope.
어, 한 번 더? 빨간색. 빨간맛! 까비. 아.
Nope.
까비.
Nope.
아, 까비.
Nope.
근데 로드나인은 제가 제가 로드나인은 항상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다른 게임에 비해서 진짜 전설 잘 떠요. 그죠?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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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제발! 제발 한 번쯤은 자연산!
Nope.
아, 전설 무기가 없어요? 전설 무기 금방 생길 거예요. 왜냐면 요번에 아이템 복구 때문에 템들이 좀 풀렸잖아, 솔직히. 까놓고 말해서. 까비.
Nope. Nope.
그렇지. 한 번만. 진짜, 진짜 한 번만. 자연산 딱 한 번만.
Nope.
편하게 눌러요? <laughs> 편하게 눌러도 안 주는데? 요즘에는 자연산을 안 주더라고, 나는.
Nope.
전에는 잘 줬는데 진짜.
Nope.
빨간색. 아, 까비. 어우, 왜 이렇게 영웅만 많이 주지? 아, 그래, 영웅이라도 주는 게 어디냐, 씨. 아티팩트 합성부터 갈게요. 중요합니다. <laughs> 이거 열한 개예요. 아, 한 개 뜨면은 무난하고 두 개 뜨면은 대박이고. 스타트 좋아야 돼. 세 번째. 그렇지. 마지막! 제발 하나라도 스타트가 좋아야 돼. 그렇지. 좋았어. 한 개. 설마 두 개?
세 번째. 아스. 아, 하나. 어, 잠깐만. 원트 남았어. 아, 까비. 꽝. 뭐야? 프라우스의 견문이야? 아, 다 없는 건데 일단. 잠깐만. 단절. 아, 한 번만 더 돌릴게요. 딱 한 번만 마지막.
Nope.
아씨, 이러 어쩔 수 없다. 단절 받자. 괜히 돌렸네. 삼천 다이아 씨. 그래도 단절이라도 떴으니까. 모두 보기.
Nope.
아씨.
Nope.
모두 보기 한 번만 더.
Nope.
아, 시기 진짜.
Nope.
칼이 오지게 부러지네요. 칼이. 그죠? 그냥 넣, 넣을게요. 그냥 재지 말고.
Nope.
까비. 절지 말고 그냥 쓱 하고 넣어.
Nope.
아, 까비. 어? 쌍난이? 근데 기대하는 사람 없죠? <laughs> 쌍난이어도 기대하는 사람 없잖아. 올블루겠지 뭐. 원피스를 찾으러 왜 갑니까? 어차피 빠각!
Nope.
그래도 희귀라도 주셔서 감사합니다.
Nope.
아, 진짜 씨. 야, 한 번이라도 들어가라 좀.
Nope. Nope.
아, 씨.
Nope.
아유, all blue, all blue 진짜 씨. 얘는 그래도 느낌이 좋은데? 들어가나?
Nope.
진짜. 들어가는 꼬라지가 없어.
Nope.
또 all blue. 삼 연속 all blue. 쌍디야, 원피스 찾으러 가지 마라. 여기에 all blue 다 있다. 아무래도 찐막인 것 같거든요. 찐막. 어? 설마 마지막만 터지면 됩니다. 깃발. 마지막만! 그래도 영웅. 구독과 좋아요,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Thank you!